사용하지 마시라고 분명 써있어요.
아, 써있네?
사용하지 말라고 써있어요.
이걸 어떻게 해서 이거요?
<laughs> 아니, 그러니까, 아니, 이렇게는 해놓고, 시-, 분명히 싱크대라고 해놓고, 싱크대에는 쓰지 말라고?
음, 그러면 효과가 아예 없었던 거네.
효과가 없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막혀요.
아, 그래요?
어, 왜 그러냐면, 이거를 상습적으로 쓰신 분들 저희 가보면, 기름이 응고가 돼갖고 더 단단합니다.
음, 그러면은 이거 시중에 이런 거는 쓰면 안 돼요, 아예?
딱 먹히는 게 세면대인데, 세면대도 머리카락만 녹여요. 예, 욕조나 그 세면대.
아, 담배, 담배
예. <laughs> 들어는 갔어요, 혹시? 안 들어가요?
다, 아니, 다 들어가요.
다 들어갔죠?
그래갖고, 어, 이거 하면 되겠다 해갖고 막 굴렸더니 안 되더라고요.
아, 되겠지 했는데? 예. 예. 아이고. 예. 이게 천장인데, 여기 계속 막혔던 거예요. 예.
음, 이, 여기, 다시 오버히트한 게 여기 이 부산물
예. 그래서 이건 여기 자국이, 여기가 단단히 막혔던 자국이에요. 이게.
음, 아, 이게 또, 음,
예, 털어야죠. 예, 돌아가니까 깨끗하잖아요. 보시면 깨끗하죠.
예, 음,
예. 이제 떨어지는 관. 그래서 이제 저기 세탁기랑 같이 만나는 관. 다용도실.
예,
예.
음,
예. 자, 여기가 말단이에요. 고객님, 이거 진짜 이 고객님, 이거는 제가 봤을 때 고객님 진짜 잘못 써서 바뀐 거예요, 이거.
어,
예. 배관이 이렇게 조-, 길기가 좋은데. 자, 그럼 알려드릴게요. 지금 제가 이제 보-, 보통 설거지 고객님 이렇게 하실 거예요.
음,
물을 흘리실 거야.
그렇죠.
네. 고객님 혹시 고기 같은 거, 기름 같은 거 많이 버리시나 봐요. 그죠? 음, 그러니까 아니, 설거지 자체가 원래 기름이 많이 있으니까.
기름이, 기름기, 라면 국물이 좀 많죠.
라면 국물은. 아, 그러시구나.
네. 마라탕, 애기 마라탕이나 뭐 이런 거.
아.
마라탕은 수시로 먹으니까.
자, 보시면 이거는 물이라서 이렇게 잘 흘러가고 굳질 않는 거지만 설거지한 음식물이나 기름은 이대로 설거지를 멈추면 이 상태에서 기름층이 생겨요.
음,
바로.
음,
예. 상온에서도 굳어요, 기름은.
음,
예, 물은 보통 설거지를 물을 이렇게 틀어서 하시잖아요.
예,
다 설거지 끝나면 요거 있잖아요.
음, 예,
요, 요거 양을 볼 거예요. 저 배관에 물이 다 차서 나오는지, 하나로 되는지 아니면 두 개, 이거보다 좀 더 많은 양을 해야 될지. 아, 이 저기, 저기를 안 쓰시는구나. 없구나. 싱크대 마개 뚜껑. 항상 설거지가 끝나면 마무리는 요걸로 해주면 돼요.
네,
자, 이거 하나 버려볼게요. 고객님 보세요.
예,
저렇게 나와야 돼요, 물이.
오, 예,
깨끗해지죠? 고객님 이거 하나인 거예요, 고객님 댁은.
음.